여러분의 정신 상태를 감정해 보니까 효율이더라라는 얘기 때문에 효율을 빨리 버렸으면 좋겠고, 또 하나가 보편적인 삶. 여러분의 꿈은 절대 보편적이지 않는데, 여러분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꿈이 뭐니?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미 좆된 거예요. 얘는. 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애가 이상하죠. 아까도 이렇게 막 가리고. 꿈이 없어요. 꿈이 뭐야? 자동차 엔지니어. 자동차 엔지니어. 자동차 엔지니어라고 막연한 거야? 추상적인 꿈이야? 구체적인 꿈이야? 뭐가 있어? 뭔데? 내 얘기는 뭐냐면 내가 이 학생이라면 대학 입시 공부하기 전에 재수생이냐 아니면 3학년이니?
선생님.
어? 삼수생이야. 그러면 더더군다나 내가 얘라면 롤 모델이 있니? 그런 건 없니? 거기 갔을 것 같아. 정몽구 씨를 만나러 갔을 것 같아. 아니 정말 농담하는 게 아니라. 안 해. 대부분 사람은 안 하죠. 그렇게. 안 한다니까. 어? 안 한다니까. 안 해. 왜? 안 해. 왜? 보편적으로 살아야 되니까. 어? 아니, 나 그냥 농담하는 얘기 아니랄까? 나 같은 정몽구 씨 찾아갈 것 같아. 그것도 하나의 저거 아니야? 나중에 여러분 애들한테 얘기해 줄 수 있는 경험담이잖아. 나는 사실 양재동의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그 본사 앞에 가서 만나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날 막아서 못 들어갔지. 그때만 만나서 어? 그게 아니더라도 당신이 지금 그러면 한양대학교를 목표로 하고 있죠? 아니에요? 맞죠? 그럼 한양대학교의 자동차공학과를 가본 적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게 나쁘다는 거야. 내 얘기는. 거길 먼저 가야지. 거기 선배한테 물어봐야지. 차라리 나 그거 인정. 선생님 EBS 몇 번 푸셔? 그거 인정. 선생님 하루에 수학 공부 몇 시간? 그거 인정이라니까. 그러면 내가 인정을 하는데 여러분 누구한테 물어본다고? 커뮤니티 사이트. <laughs> 가장 보편적이고도 가장 여러 번 꿈이랑 거리가 먼 사람들한테 물어본다는 거야. 어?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야. 그쪽을 쫓으면 안 된다는 거지. 왜? 여러분들은 남들과 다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으니까 남들과 다르게 가야지. 그럼 거기 가서 선배님 어떻게 공부했습니까? 왜? 나중에 안 다음에 인생은 두 번 뭐 리허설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저도 리허설이 있었으면 옛날에는 어떻게 살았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있거든. 누구나 한 번쯤 후회하는 일이 하나씩 있고 내가 지금 다시 산다면 그렇게 안 살 것 같다는 얘기가 있거든. 그걸 미리 경험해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예요? 그쪽 롤 모델을 만나서 그 사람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이벤트 MC가 되고 싶다 그러면 당장 김재동 씨한테 가야죠. 그쪽에 1인자니까. 제일 내가 하지 말아요. 나 이럴 것 같아. 딱 가서 내가 20살인데 제일 해야 될 거 5가지와 제일 하지 말아야 할 거 5가지만 적어주십시오. 평생 은인으로 삼겠습니다. 내가 여러분이라면, 여러분이 만약에 연세대학교 경영학과를 가고 싶다 그러면 연세대학교 경영학과 사무실로 직접 들어가. 그것도 뭐 입고? 교복 입고 깔끔하게. 딱 가! 그럼 여러분한테 뭐라 그럴 것 같아? 어떻게 오셨어요? 그러거든요. 그러면 2013학년 13학번, 저처럼 말 더듬지 말고 2013학번이 되고 싶은데 1년 동안 해야 될 일 5가지와 하지 말아야 될 일 5가지를 알고 싶어서 왔습니다. 어? 선배님 한 번만 가르쳐 주십시오. 이러면 여러분이 반대 입장이라고 생각해봐. 이쁘겠어요? 안 이쁘겠어요? 이쁘죠. 여러분한테 뭐라 그러냐면 일로 오세요 그런다고. 어? 어느 학교 다니세요? 이러면서 일로 오시라 그런다. 딱 앉으면 얘기해 준다. 언제 자기는 제일 힘들었고 그거를 내가 대신했던 게 뭐야? 그치. 멘토링이랑 방송해가지고 올해도 할 건데 맨날 여러분 좋아하는 학교, 여러분 가고 싶다는 학교 가가지고 내가 선배들한테 물어봐 주잖아. 제일 힘들었을 때가 언제예요? 그러면 6월 모평후요. 막 이러면서. <laughs> 내가 그걸 일을 해. 야! 아니 그건 기본 중에서도 기본이라는 거지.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의지가 약할 때는 배경을 바꾸라 그랬죠. 그것도 하나의 바꾸는 방법입니다. 찾아가봐. 그냥 일요일날 노는 거랑 일요일날 찾아가지 말고 평일날 찾아가 보세요. 삼성이 얼마나 시간이 많아요. 제 여러분들 마찬가지 지금 방학이잖아. 찾아가라고. 어? 그래서 해야 될 일 5가지, 하지 말아야 할 일 5가지를 물어봐. 아마 해야 될 일 중에서 정수를 들어라 뭐 이런 얘기는 있겠지. 그건 농담이지만 그런 얘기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그거를 한 명한테는 물어보지 마. 어느 집단이나 이 집 이상한 사람이야. 5명한테 물어봐서 공통된 게 두세 개가 보인다 그러면 그건 무조건 지키시고, 5명한테 물어봐서 공통되지 하지 말아야 할 거 공통된 게 보인다 그러면 그것도 무조건 지키라고요. 어? 제일 확실한 방법 아니니. 거기에서 조언을 얻으라는 얘기지. 설날 큰아버지, 서울대 출신 큰아버지한테 물어보지 말고 그 시절이랑 지금은 다르잖아. 뭐가 뭔지도 모르시는 분한테. 어떤 얘기인지 알겠죠? 그렇게 적극적으로 살아가라는 얘기입니다. 당신도 무조건 찾아가라고. 장총학과 많지도 않잖아요. 그 학교 딱 가가지고. 어떤 얘기인지 알겠지, 그지?